제가 이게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저는 그냥 깔 사람 있으면 막 까요. 그래서 굳이 오늘 이렇게 바다 전망에 오늘 포크레인이 져서 지금 하고 있지만 얘가 정말 좋거든요. 오늘 깐다기보다는 약간 서운한 그런 거가 있어서 어떤 한 사람을 언급하려고 해요. 이 비보이 하는 동생인데, 비보이 하는 동생, 어, 비가 오네. 비보이 하는 동생, 그 브루스리라고, 브루스리라고 비보이 하는 동생이 있어요. 원래 그 친구를 알기 전에 그 친구 유튜브를 보면서 그 친구를 알게 됐죠, 제가. 그래서 뭐 댓글 뭐 이렇게 많이 안 달렸지만은 되게 막 틀어놓고 뭐 하고 막 이렇게 그럴 정도로 되게 좋아했어요. 제가 그런 취향은 아니지만은, 막 춤추고 이런 취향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좋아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세화에 제주 달고등이라는 그 푸드트럭 이름이었죠. 거기 심야식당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 친구가 온 거예요. 다른 유튜버 한 명이랑. 내가 진짜 이거 깔, 깔려는 그 브루스리라는 이제, 이제 결혼해가지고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는 이 브루스리를 깔려고 하는 건 아닌데, 이게 서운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는 거예요. 와서 이틀이나 왔거든요. 이틀이나. 바로 연달아서 오진 않았지만은 일주일, 일주일 안쪽으로 두 번을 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같이 술도 마시고 대화도 하고 막 이렇게 재밌게 했는데, 딴 얘기는 안 할게요. 그냥 우리, 딴 얘기는 안 하고 그냥 둘 우리 얘기만 할게요. 우리 얘기만. 그 친구가 고민이 있었어요. 자기는 이제 자기 팬들은 브이쓰리 자신이 어디 해외로 놀러 가야지만이 어, 좋아한다. 어, 조회수도 그렇게 막 나오고. 근데 유튜브 그것 때문에 이제 막 억지로 해외도 막 가고 막 이러는 게 이게 좀 그렇다. 뭔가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 웬만큼 다 가봤고, 완전히 고속, 막 속속들이 가본 건 아니지만은 웬만큼 가봤고, 내가 또 가고 싶고, 가고 싶어서 가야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좀 그렇다 그러면서 자기 얘기를 막 하더라고요. 이제 다른 콘텐츠를 좀 만들고 싶다. 그런 고민 상담 같은 거였어요. 물론 제 얘기도 했었죠. 제가 전에 어떤 스튜디오에서 저도 방송계 쪽에 아는 사람이 꽤 있어가지고 내 얘기 그거 뭐 자랑 같은 거 하지 말고 유튜브 얘기도 하고 했었는데 얘기 잘 통했으니까 두 번이나 왔죠. 제가 제 심야식당 달고등 거기, 거기를 열 시 이후로 제가 이렇게 그냥 막 주기로 했어요. 거기서 이제 컨텐츠 같은 거를 이제 뭐, 뭐, 무릎팍 도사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하여튼 무슨 여러 가지를 이렇게 생각을 했더라고요. 더 해야겠지만 같이 온 유튜버도 동생이었는데 재밌는 동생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뭐 더 친해지고 뭐 형 동생 하기로 했어요. 말씀 낮추세요. 형 동생 하기로 했는데 제가 막 음식값도 깎아주고 뭐 더 내주고 자기 집 얻은 데까지 내가 내 차로 이렇게 데려다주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우리 집에서 뭔가 컨텐츠를 이렇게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인테리어도 되게 괜찮았어요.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근데 안 왔어요. 걔는 내 전화번호를 알았겠지만은 얘기를 해주기도 했고, 선생님 전화번호 어떻게 되세요? 막 이렇게 했는데 네이버에 이렇게 달고등 검색하면 나오니까 그게 내 전화번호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당연히 아는 거죠. 근데 제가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그 친구의 전화번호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말을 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와, 이거 자리 협찬해 주시면은 이 옆에 동생, 이 옆에 형, 동생도 오만인가 칠만 조회수 나오는 뭐 여행 유튜버였고, 친구는 뭐 이렇게 해주시면은 뭐 제가 언급, 여기 가게를 언급해드리겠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브루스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서 어차피 찍으니까 어, 홍보가 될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당연히 이거 제 영상 보여줬던 사람은 알겠지만 제가 종업원을 두고 쓰는 거 아니잖아요. 종업원이 없기 때문에 저 혼자 손님하고 메뉴 받고 뭐 안내해주고 요리하고 치우고 제가 다 하단 말이에요. 손님이 많이 오는 거를 좋아하질 않아요, 제가. 돈 많이 버는 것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많이 벌어봤으니까 난 편한 게 좋은 거지. 제가 돈 벌려고 하면 뭐 방법은 많이 있어요. 일부러 뭐 궁핍하게 사는 것도 있고. 근데 안 왔어요. 전화도 없었고 안 왔어요. 뭐 술 먹고 한 얘기들이라 제가 믿지도 않았고 조금 믿긴 했어요. 근데 안, 아주 안 믿은 건 아니야. 좀 서운하긴 했죠. 그렇다고 제가 뭐 이렇게 채널 들어가서 야 오기로 했잖아 막 이렇게 댓글 쓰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그냥 그런가 보다 말았어요. 시간이 흐르고 시간이 흐르고 댓글을 그렇게 남기는 스타일이 아니라 해외에서 여자친구 만나고 결혼 결심하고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집이 아닌 또 캠핑카를 또 살, 살려고 했었고, 샀고, 저도 캠핑카를 살려고 했는데 카라반으로 갈아탔고, 저도 자유로운 사색가라서 지난 일이건 뭐 그런 건 상관없이 그냥 아는 척을 했어요. 이렇게. 근데 진심으로 이렇게 했는데 다 정말 간혹 댓글 아니면 하트가 있는데 제 거만 없는 것 같아요. 이 제주도라는 데가 갈 데가 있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게스트하우스도 별로 모험을 안 해요. 딱 정해지면 가는 데만 가거든요. 이런 좋은 곳에서 제가 전기, 물, 주방부터 해서 다 무료 제공이거든요. 나한테 그렇게 싸가지 없게 했어도, 형 동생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싸가지 없게 했어도 나는 존댓말로 그렇게 이렇게 했는데 나한테 이렇게 하니까 제가 오지랖 떠는 걸 수도 있어요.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씨발 못 봤을 수도 있는데 괜히 지랄이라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브루스리 팬들한테 욕 졸라 얻어먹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성시경 형한테도 욕, 욕하는 사람이잖아요. 욕방송 날리는 사람이잖아요. 시원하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막 이렇게 해주겠다는데 그냥 하트 표시라도 남겼으면은 이렇게까지 안 해요, 제가. 아니 씨발 밑에 댓글에 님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니까 기분이 확 상하더라고요. 아, 뭐 아직 못 봤겠지. 이제 곧 언급이 있겠지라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걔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는 잘해줬거든요? 나도 팬이라고 가격 깎아주고 안주 하나씩 더 주고, 얘 술 먹고 택시 타야 되니까 택시 아, 안 나오니까 택시 그거 세워서 열 시 이후로는 힘들거든요. 없다고 봐야 돼요. 아홉 시 이후로도 없다고 봐요. 내가 해주고. 그러니까 좀 이런 서운한 부분이 제가 있는 거예요. 안 와도 되고, 나를, 나한테 여기 안 와도 되고, 평생 모르고 살아도 상관없어요. 아니, 근데 제가 잘못한 게 없거든요? 잘 생각해봐 이런 것도 없어요. 저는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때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좀 서운하더라고요. 오늘 뭐 브루스리 얘기하려고 작정, 작정하고 한 건 아니지만 그냥 여기 완공돼서 그냥 바다 view 보면서 그냥 삼겹살 먹는 거, 그게 그냥 그거였어요. 그냥 그, 그냥 그거였는데 생각이 나네요. 제목 뭘로 하지? 비보이 브루스리 서운해 이렇게 할까? 아, 이제 브루스리 팬들이 또 어떻게 지랄할까 나한테. 저는 뭐 도움을 주고 싶지 바라는 거 전혀 없어요. 여기 게스트하우스도 막 홍보하고 여기 막 꽉꽉 채우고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요, 진짜. 전에 게스트하우스 했을 때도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전에 게스트하우스 했을 때도 뭐 블로그 광고, 인터넷 광고 하나도 안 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뜨거워. 진짜 괜찮은 컨텐츠도 이렇게 많이 알려주려고 했는데 지금 브루스리 지금 상황에서 할 거 되게 많아요. 인간극장 뭐 그런 걸로 해가지고. 어쨌든 저는 좀 서운해서 그런 거고, 브루스리한테 지금 쌍욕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간단한 거. 아, 그냥 뭐, 아, 형님, 그때 당시에도 전화해가지고, 아, 형님, 어, 우리가 하려고 하는 컨셉이 지금 뭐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끝이었던 거고, 아, 지금도 뭐, 굳이 댓글을 쓰겠다면, 아, 형님 안녕하세요. 아, 기회가 되면 한번 갈게요. 그냥 그건 그냥 지나가는 말이니까 그렇게 해도 상관없고, 아니, 그것도 싫으면 그냥 하트라도 하나 남기면 다, 다 남기니까, 이렇게 뭐, 아, 그냥 내 거 바꾸나, 그냥 나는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그만인데, 굳이 그렇게도 안 하니까, 어쨌든, 포크레인이 이제 저쪽 끝에만 있어요. 여기는 이제 멈췄어. 여기 할 거 다 했나봐. 어쨌든, 자꾸 보게 돼. 그냥 내 글을 지우는 게 낫지 않나, 내 댓글을. 이게 소심한 게 아니에요. 이게, 팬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뭐, 인성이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모르겠고. 결혼한 거 축하하고, 조회수 지금 잘 팍팍 올라가고 있더라. 어, 기분이 할 때보다 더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래도 두 배로 나가고, 좀 있으면 세 배로 나가고, 아, 강아지도 있지. 잘 살고, 안 좋은 행하고, 어, 돈 많이 벌고, 제시한테 잘해주고, 어, 어른이 알아서 하겠지만, 브이로그 잘 됐으면 좋겠어.
여행하는 사람이 여행해서, 여행하면서 누군가 만나는 거는 뭐 당연한 걸 수도 있겠지만은, 나한테 맞는 좋은 사람 만나는 건 쉽지 않겠지. 맞는 사람이 맞춰가는 걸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좀 비슷해야 그것도 맞춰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먹고, 나 노래방, 노래방 가. 여기 노래방 있어요, 노래방. 우퍼도 있고. 여기 원래 여기 수평선이 이렇게 쫙 있거든요. 지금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안개도 끼고 비가 내려요. 싸락에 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것도 처음 불러보는 건데 나름 최신곡이 있어요. 남자라서 울지 못해. 남자가 왜 울지 못해? 가만히 바라보고 있네요. 그대가 뒤돌아서는 모습 내가 좋아요. 내가 보는 눈길로 널 향한 내 눈을 비친다. 멈추지 마, 널 참을지 몰라. 다시 널 보내는 게 아니야.